그리고 어느 분야의 청원이 가장 많이 들어왔는지, 그래서 전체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그 tutorial을 시작하기 전에 국민청원 사이트에서 그 답변 대상 그 20만 건 이상 청원에서 투표를 받은 청원에서는 인권, 성평등, 안전, 환경 뭐 이런 거였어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그냥 전체 청원을 대상으로 구했어요. 정치개혁, 기타, 인권, 성평등, 안전, 환경 이런 분야의 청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정치개혁의 청원이 특히나 많은데 도배가 굉장히 많아요. 정치개혁 쪽에. 네, 그래서 이 카테고리 제가 분석한 거에서 봤을 때 이것보다 20만 건 이상으로 보는 게 어떻게 보면은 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치개혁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정치개혁 분야에는 좀 도배가 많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청원이 얼마 동안 집계되었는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는 509일 동안 집계된 청원이에요. 그래서 start date를 기준으로 이제 시작 날짜를 기준으로 구한 거고요. 그래서 509일 동안 청원이 올라온 것들, 그래서 청원이 시작된 날짜를 기준으로 509일치의 청원을 모았고요. 그 다음에 pivot table로 이제 투표를 가장 많이 받은 분야를 볼 거예요. 그래서 아까는 청원의 개수, 어느 카테고리에 청원이 많이 들어왔는지를 봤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투표가 어디에 가장 많이 받았는지. 그래서 여기에서 pivot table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pivot table은 아까 사용했던 거에 비해서 약간 더 복잡해요. value count를 썼던 거에 비해서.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pivot table에 들어가는 파라미터가 뭔지 궁금하다 할 때는 얘를 복사를 해요. 그래서 물음표를 해서 실행을 해주게 되면은 이 pivot table에 대한 공식 문서를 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공식 문서에서 보면은 파라미터들을 어떻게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예제까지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aggregation function은 어떻게 계산할지 기본값은 평균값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 sum값을 지정을 해줬어요. 다 더해라 라고 sum값을 지정을 해줬고, 그래서 투표값을 다 더해줘라. 그래서 인권 성평등 쪽에서 투표가 가장 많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안전, 환경, 정치개혁, 기타, 육아, 교육 순으로 투표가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투표수와 그 청원 개수를 봤을 때 그 카테고리가 좀 차이가 있어요. 투표가 많이 일어나는 카테고리와 그 다음에 청원이 많이 일어나는 카테고리에는 좀 차이가 있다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sort values라고 해서 투표수로 sort해서 보여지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런 사용법들은 어떻게 보면 Pandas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파라미터가 너무 많아서 이거를 언제 다 익히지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물음표를 통해서 이제 공식 문서를 쉽게 읽어보실 수가 있어요. 이 노트북 안에서. 그래서 노트북 안에서 쉽게 읽어보시고, 그리고 그 Colaboratory의 또 장점이 오류가 나면은 그 오류에 Stack Overflow 링크를 바로 같이 링크를 해줘요. 그래서 Stack Overflow에 해당되는 그 질문들을 바로 가서 볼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투표를 가장 많이 받은 날, 언제 투표를 가장 많이 받았을까? 그래서 투표를 가장 많이 받은 날을 보면은 그날도 굉장히 사회적으로 이슈가 있었던 날일 거예요. 2018년 10월 17일, 그 다음에 10월 31일인데 이날 2018년 10월 17일 전까지 투표수가 100만 건을 넘어본 적이 없었어요. 국민청원에. 근데 2018년 10월 17일에 100만 건을 넘었어요. 투표수가. 예, 엄청나게 뜨거웠던 이슈였어요. 예. 그래서 어떤 이슈였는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이 노트북을 분석해 보시면서 찾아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청원을 많이 받은 날과 투표를 많이 받은 날을 비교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런 분석도 해봤고요. 지금 시간이 2시 2분이에요. 그래서 이 실습이 노트북 4개를 다 하기에는 좀 많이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라서 제가 이 밑에 실습 내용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그 word cloud 그리는 것까지 진행을 하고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행을 해 보시면서 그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용이 좀 많아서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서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각화를 소개를 해 드릴게요. 그래서 시각화는 저는 Plotnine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서 시각화를 했어요. 근데 이 시각화를 할 때 어떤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게 좋으냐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 근데 저는 여러 한 두세 개 정도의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것을 사용해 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나는 그럴 시간조차 없다라고 이제 그냥 골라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 간단한 걸로 봤을 때는 Seaborn이 가장 간단하고 이제 문법이 가장 간단하고 화려하게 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Seaborn도 그렇고 이 Plotnine도 그렇고 다 Matplotlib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라이브러리예요. 그래서 Matplotlib으로 시각화를 하려면 굉장히 코드가 길어요. 그런데 그 긴 코드를 Seaborn을 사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짧은 코드로 시각화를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 plotline으로 코드를 작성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R에서도 이 plotline에서 썼던 문법을 거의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라이브러리마다 장단점이 있어서 제가 딱 어떤 시각화 tool을 사용하세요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aesthetic이라는 게 있어요. 이 plotline에서는 데이터를 가지고 aesthetic, X축, Y축에 어떤 데이터 지정을 해줄 건지, 그 다음에 스케일, 데이터의 크기가 너무 크거나 작을 때 어떻게 조정해 줄 건지, 그 다음에 geometric object, 그 line chart를 line plot을 쓸 건지, bar plot 쓸 건지, point plot을 쓸 건지 이런 것을 정해주고, 그 다음에 통계적 수치라든지 facet을 통해서 여러 개의 축으로 나누어서 볼 건지, 그 다음에 coordinate system을 통해서 얘를 축을 뭐 바꾸든지 아니면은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할 때 이 coordinate system까지 사용을 하게 되는데, 여기 실습 코드에 보면은 이 내용이 거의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코드들을 실행을 해보시면은 이 Gram of Graphics의 기본적인 문법을 대부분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ggplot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데이터 프레임을 담아주고 이 카테고리별로 이제 몇 개의 그 청원이 집계되었는지를 보고 싶어요. 청원의 개수를 보고 싶은데 여기 보면은 그래프에 다 깨져 보여요. 이 밑에. 예, 이렇게 밑에 그 한글 폰트가 깨져 보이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한글 폰트를 지정을 해줘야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plotline은 matplotlib 위에서 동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matplotlib에서 한글 폰트 지정해 주시는 것과 동일하게 한글 폰트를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colaboratory가 사용하는 운영체제에 맞는 명령어를 통해서 저는 나눔 고딕 폰트를 설치를 해줬어요. 그래서 나눔 고딕 폰트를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matplotlib을 불러와서 폰트를 나눔 고딕으로 기본 글꼴을 설정을 해주었어요. 그리고 다시 시각화를 해보도록 하면요. 이렇게 시각화가 됐어요. 그래서 아까 글씨가 다 깨져서 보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글씨가 깨져 보이는 거를 폰트를 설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matplotlib으로 기본 폰트, 나눔 고딕으로 폰트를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글씨가 겹쳐 보이지 않도록 로테이션을 60으로 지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글씨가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서 출력이 되게 설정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카테고리별 투표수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데이터가 많아서 그래프를 그릴 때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제가 미리 좀 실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행을 해보시면 실제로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면은 정치개혁 분야에 청원이 가장 많았었어요. 저희가 value count로 그 청원의 개수를 구했을 때도 이 정치개혁 분야가 가장 많이 있었는데요. 그 투표수를 봤을 때는 인권 성평등에 가장 많아요. 투표수가. 예. 그리고 인권 성평등 그 다음이 안전 환경 순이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각화를 했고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제가 뭐 쉬는 시간을 언제로 하려고 했었냐면 네, 2시 10분부터 20분까지 쉬는 시간을 하려고 해서 지금 시간이 2시 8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쭉 실행을 해서 보시면은 이제 어느 시기에 그 투표가 많이 되고 청원이 많이 들어왔는지를 제가 line plot으로도 그려보고 여러 가지 plot으로도 그렸어요. 그리고 저 맨 끝에 보면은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단어 수와 그 내용을 시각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과연 그 단어 수, 제목의 단어 수하고 내용의 단어 수가 얼마나 연관관계가 있을까. 그래서 그 텍스트 분석을 하실 때 요 시각화를 좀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목이 길면은 내용도 길까, 제목이 짧으면은 내용도 짧을까. 그거에 대한 어떻게 보면 되게 의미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한 그 단어의 개수를 구해서 시각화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가장 그 시각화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 나머지까지 다 설명을 드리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을 해서 이 나머지 시각화하는 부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그 실행을 해보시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시각화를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2시 10분부터 20분까지 쉬는 시간을 갖고요. 쉬는 시간이 끝나고 나서 그 word cloud 그리는 거랑 그 다음에 word2vec, 그 다음에 이진 분류 하는 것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퀴즈 맞추신 분은 오시면 제가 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2시 20분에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